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흑이 한 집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한 집을 더 만드는 묘수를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놨을 때 백은 잡기 위해서 무조건 찔러야죠. 이때 흑이 이렇게 두는 수는 너무 간단히 죽습니다. 넘어가도 먹여치기 하고 붙이는 수로 타고 나오면 옥집이죠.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려운 수가 여기 끼우는 수입니다. 이렇게 끼웠을 때 백이 여기서 이렇게만 받아주면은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안 딸 수가 없죠. 넘어가는 게 선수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은요, 한번 늦춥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늦췄다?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요 점이 자충입니다. 여기 아니을 수가 없죠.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치고 끊어버리면은 이게 자충이라 단수를 쳐도 예, 꼼짝 마죠. 죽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럼 이제 단수를 안 치고 같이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렇게 단수를 칠 것입니다. 그러면 뻗어야죠. 이때 젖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를 끊어서 이거 외길이지 안 딸 수가 없습니다. 뒤에서 칩니다. 이을 수도 없고 여기도 안 되고 이걸 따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단수 치면은 아이고 이거 어디를 이어야 되지요? 이거 안 되겠죠? 이게 따는 게 선수라 이 안에서 살면 흑은 자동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젖혔을 때 이렇게 단수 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어떻게 해서든지 패를 해보자. 그러면은 백은 이렇게 넘어갑니다. 따면은 이거 막으면 끝까지 패를 해야 하겠다? 예, 그냥 가만히 뻗으면 이거 바깥에서 싸우네요. 예, 이건 몇 발자국 못 나가죠? 아이고 이거는 뭐 아주 신났습니다. 신났어. 여기까지 나가고 슉 쉬어버리면은 와, 이건 뭐 횡재했죠, 백은. 이거 안 되겠습니다. 이거 뭐 흑이 살라 그랬더니만 더 죽여놨네요. 그래서 여기서 사는 수는 자, 이쪽으로 한 칸 뛰는 수는 어렵고요. 못 살았죠. 결국은 자, 맥점이 바로 여기죠. 요 붙이는 수. 여기서 뻗는 수는 이렇게 끼워서 이쪽으로 단수 좀 백이 죽어요. 여기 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살게 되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요렇게 막아도 이거 뻗으면 삽니다. 그렇죠? 여기가 이제 찔러도 선수로 넘어가니까 이렇게 받을 수는 없고 여기서 이렇게 젖힐 것입니다. 이때 이렇게 뻗습니다. 뻗으면 여기 이으면 백이 죽죠. 여기를 놔야 되는데 이때 끊고 두 점 잡는 수는 이렇게 뻗으면 두 점을 잡을 수 있지만 흑이 이쪽이 선수가 돼가지고 있는 게 선수죠. 살았습니다. 두 점 잡는 수하고 한 점 내는 수하고 살았죠. 그래서 자, 이 모양에서는 여기 붙이고 상대방이 여기 놓으면 끼워서 이렇게 살고, 상대방이 차단을 하면 한번 뻗어주고 끊으면 이렇게 해서 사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흑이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